안녕하세요. 루트 2의 비밀 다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이죠. 2021년 7월 21일. 오늘 2021년 7월 21일. 예, 오늘 저한테 아주 기발한 생각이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먼저 뉴턴 방법으로 루트 2에 관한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죠. 여기가 이 루트 2 값이죠. 루트 2 값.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그 루트 2보다 큰 어떤, 예를 들어서 2라는 점을 택해서 그 연장선을 그어서 포물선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와 만나는 점이 있겠죠. 거기가 이제 2, 2가 되겠죠. 여기서 이제 접선을 긋는 겁니다. 접선. 근데 여기가 이제 y prime은 2x가 되겠죠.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y-2 equal x에 2를 대입하면 기울기는 4가 되겠죠. 그 다음 x-2 지나는 점은 2, 2니까 그러면 y는 4x 마이너스 8에서 2가 넘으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2라면 여기는 1.4분의 6이니까 2분의 3이 돼서 1.5가 나오겠죠. 1.5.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루트 2보다 큰 2를 잡고 위에 같은 방법을 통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 후 그 접선이 x축과 만나는 x절편을 구하면 1.5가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2보다 루트 2에 더 가까운 1.5를 얻어냈다는 거죠. 예, 여기가 1.5라고 생각하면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또 같은 방법으로 접선 긋고 또 이렇게 구해낼 수 있겠죠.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일반화 할 수가 있겠죠. 일반화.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자, 일반화를 한번 해봅시다. 이거 Q라면 여기는 Q, Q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y, 접선의 방정식은 여기도 해볼까요? Y 마이너스 지나는 점이죠. Q의 제곱 마이너스 2 제곱 equal 기울기는 y prime은 2x이기 때문에 x에 q를 대입하면 2q가 되겠죠. 다음 지나는 점 x 마이너스 q. 예. <clears throat> 그럼 y는 2qx 그다음 마이너스 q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접선이 x축과 만나는 x절편은 x절편 x equal 2q분의 q의 제곱 플러스 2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결론이 무엇이냐? 루트 2가 있으면 루트 2보다 큰 q를 생각할 수 있고, 그죠? Q보다는 이 값이 더 루트 2에 가깝다는 거죠. 그 값이 뭐예요? 2q분의 q의 제곱 플러스 2라는 거죠. 예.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중요한 결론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결론을 얻어낼 수 있어요. xy는 2라는 쌍곡선을 이용하는 거죠. 네. 무엇이냐?
<clears throat> 자, 쌍곡선은 어떤 게 쌍곡선이냐면요, 요렇게 갈고 있는 거, 여기 쌍곡선입니다. xy는 2. 이게 그 이제 y는 x라는 직선이 있죠. Y는 x라는 직선이 있죠. 바로 요거죠, 요거. 요거. 거기 만나는 지점이 있는데, 만나는 지점이 여기죠. 여기가 이제 x, y 값이 둘 다 루트 2, 루트 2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뭘 생각해 보냐. 마찬가지로 x 값을 2를 잡아봅시다. 이렇게 2를 잡아봅시다. 2를. 그러면 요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을 생각할 수 있겠죠. 2,1이죠. 2,1. 2,1이죠. 여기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을 생각할 수 있겠죠. y는 x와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 점 2,1을 지나면서 y는 x와 직선 y는 x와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을 생각할 수 있겠죠. 그 교차점이 있겠죠. 그 교차점의 x좌표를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럼 마찬가지로 또 여기에서 요 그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을 생각할 수 있고, 다시 이 점을 지나면서 y는 x하고 만나는 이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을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 다시 그 지점에서 이렇게 x값을 보면 루트 2에 점점 더 가까워지죠. 네. 이게 루트 2죠. 이게 루트 2. 이것이 루트 2죠. 이게 루트 2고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일반화를 해보자고요. 일반화를. 자, 어떻게? 이 x좌표를 q로 본다면 이 점은 q, q분의 2가 되겠죠. Q분의 2.
예, 그리고 이제 y는 x에 교차하는 직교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직교하는 두 직선의 기울기 간의 곱은 마이너스 1이어야 되죠. 근데 그 중에 하나의 y는 x라는 직선의 기울기는 1이니까 교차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 직선이 바로 이 지점을 지나기 때문에 y 마이너스 q분의 2 equal 예, 직교하는 기울기 마이너스 1이죠. X 마이너스 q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y는 x와 만나는 지점이 있겠죠. Y는 x와 만나는 지점, 그죠? Y는 x와 직교하는 지점이 있겠죠. 그 값을 구하려면 y 대신 x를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x 마이너스 q분의 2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q가 되겠죠. 따라서 이거는 2x equal q 플러스 q분의 2가 되죠. Q분의 2. <clears throat> 이거는 <clears throat> q로 통분을 해주면 q의 제곱 플러스 2가 되죠. 따라서 교차하는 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2로 나눠줘야 되겠죠. 2q분의 q의 제곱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 교차하는 지점에 x좌표가 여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떤 결과를 얻게 되죠? 루트2가 있으면 루트2보다 큰 q에 대해서 그 쌍곡선 위에 점을 생각할 수 있고, 그 점을 지나면서 y는 x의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을 생각했을 때 그 교차점의 x좌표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2q분의 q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같은 결과를 얻었죠. 같은 결과를 얻었죠.
<clears throat> 좀 이쁘게 좀 써볼까요? 자, 루트 2가 있는데 Q가 있고, 자, 좀 더 좋은 결과 2Q분의 Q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나왔죠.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미분도 필요 없죠. 단지 직교하는 직선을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근데 이 외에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x좌표가 이렇게 이동을 할 때, 그죠? x값이 이렇게 이동할 때 점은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그죠? 여기서 여기로. 그때 y값은 어떻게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죠? 그러면 이 값은 q분의 2가 되고, y값이, 이 값은 어떻게 돼요? 이 값은 xy는 2의 y좌표인데 x좌표가 요거죠. 그죠? 그러니까 y는 x값의 역수에 2를 곱한 값이죠. 그러니까 자, 루트 2보다 작은 q분의 2가 있고 y값이죠. 이게 그보다 더 큰 값이 존재하는데 이 값이죠. 그 값은 무엇이냐? 이 값의 역수의 두 배죠. 그러니까 q의 제곱 플러스 2분의 4q가 되겠죠. 그 xy는 2니까 쌍곡선의 방정식은 xy는 2니까 y는 이렇게 되는 거죠. x분의 1의 2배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 x좌표를 알면 y좌표는 x좌표의 역수의 2배를 곱한 거죠. 근데 그 x좌표가 요거죠. 요거. 여기에 해당하는 y좌표는 요거라는 거죠. 요거. 그죠?
자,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거죠. 이거. 네, 중요하죠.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뉴턴의 방법은 큰 쪽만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작은 쪽에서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루트 2보다 작은 쪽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도, 그러면 그 위에 점에서 접선을 긋게 된다면 커지는 쪽으로 가버리죠. 그죠? 커지는 쪽으로 가버리죠. 그래서 커지는 쪽에서 점점 가까워지는 그런 과정을 다시 거쳐야 돼요. 그래서 뉴턴의 방법은 루트 2보다 큰 쪽에서 점점 다가오는 그런 식인 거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를 AN이라 하면, 이거는 이제 AN 플러스 1로 보는 거죠. 수열로 이렇게 접근한다면, 그러면 A의 n 플러스 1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2AN분의 AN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쓸 수 있겠죠. A1은 어떻게 잡아주면 돼요? 뭐 편하게 아무거나 잡아도 돼요. 루트 2보다 큰 어떤 유리수를 잡아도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서 루트 2에 제일 가까운, 루트 2보다 큰 제일 가까운 자연수 2를 이렇게 잡아줘도 상관없겠죠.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자, 예, 우측에 있는 거는 그 뉴턴의 방법으로도 충분히 수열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좌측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BWN이라고 하면 이제 요게 WN 플러스 1이 되겠죠. 어떤 관계예요? WN 플러스 1하고 WN 사이에는 WN 플러스 1은 <clears throat> 이거를 P로 놓으면요. 요거를 P로 놓으면 P의 제곱 플러스 2분의 4P가 나와요. 해보세요. 심심하시면. <clears throat> 그러면 W N의 제곱 플러스 2분의 4 WN이 되겠죠. WN은 어떻게 정해주면 될까요? W1은 루트 2보다 작은 유리수 중에 그 루트 2보다 루트 2에 제일 가까운 자연수 1을 이렇게 택해줘도 되겠죠. 그죠? 그러면 W1을 대입하면 W2가 나오고 W2를 대입하면 W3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루트 2에 가까워진다는 거죠. 자, XY는 2라는 쌍곡선을 이용하는 제가 생각한 이 방법과 뉴턴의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라는 포물선을 이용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포물선을 이용하는 방법은 루트 2보다 큰 쪽에서 다가오는 그 방법만 제공을 하는데, 좀만 살펴보면 xy는 2라는 쌍곡선의 경우에는 루트 2 큰 쪽에서 접근하는 식과 루트 2보다 작은 쪽에서 점점 루트 2에 가까워지는 식을 동시에 제공하는 거죠. 자, 신기하죠? 오늘 이 전에는 요걸 먼저 구해 놓고 그 다음에 쌍곡선을 이용해서 이제 요거를 얻어냈는데, 쌍곡선 자체로 이걸 얻어낼 수 있으니까, 그죠? 이걸 자체로 얻어낼 수 있으니까 이 쌍곡선을 이용하면 이건 자동으로 얻어지는 부분이죠. 그래서 쌍곡선 자체만으로도 이걸 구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오늘 갑자기 이렇게 생각을 해낸 거예요. 괜찮지 않나요? <clears throat> 자, 쌍곡선, 예, 참 쓸모 있죠. 자, 이게 이제 수학계에 알려지면 더 좋겠죠. 그죠? 자, 여러분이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보고 필요하면 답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강의 재미있으셨나요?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